노래를 부르며
내 인생 지금부터
시작이다. 멋지게 살아가리.
세상은 내 세상
오늘처럼
살겠어요. 세상은 내 세상
오늘처럼 신나게
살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너무 반가워요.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곡 인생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문내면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흘러가는 것. 늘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자, 손 주세요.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 나를 원망 말고 마음을 띄우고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흘러가는 것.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안, 해, 안 하겠습니까? 자, 앵콜, 앵콜 하지 마요. 앵콜? 오케이. 자, 한 곡 더 드려, 불러드리겠습니다. 저기 내장. 공룡바람 불어오면 공개이든 내 장사나 저녁 노을 붉게 타면 공개이 단풍 어이에 떨어진다. 마음구석에 사연인가 소리소리 눈물인가 내장사 세부 소리 밤새고 길을 찾아 날개를 접는다. 땅을 빙글돌며 내 기다 푹 찾아올까 나는 나를 찾아올까나 내 장산으로.
헤헤.
남녀바람 깊어지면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어, 팔짱 한번 낍시다. 오래간만에. 짠짠짜잔. 우리 자꾸 요래. 아, 아, 우리 박신혜 가수 박수 한번 주세요. 실은 저희들 일로 와요. 이제 추첨도 해야 되는데, 실은 저희들이 어, 저쪽에 우리 음향 감독님 계시잖아요. 그 다음에 오늘 공연팀이랑 저랑 이렇게 또 우리 박신혜 가수님도 가끔가다 오시는데, 오월 십일일부터 해서 저희들이 여기 우수영 관광지에서 매주 토요일, 일요일 꾸준하게 저희들이 재능 기부로 공연을 쭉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보름 전부터는 이쪽에 이제 우수영 항으로 이전을 해서 거기에서 쭉 공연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음향단장님과 우리 또 단원들께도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또 문내면 발전을 위해서 모든 분들이 이렇게 재능 기부로 이렇게 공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한 시 반부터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고향에 계신 분들은 시간 되시면 많이 오셔서 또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신혜 가수님께서 또 이번에 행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쪽에 추첨권 가정용 태양광 모기 퇴치기 한 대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십삼 번.
삼백십삼 번.
네.
자, 태양광 모기 퇴치기 삼백십삼 번. 삼백십삼 번.
없어요?
하나, 둘, 셋.
안 계세요?
자, 그거 여기로 다시 주고. 어. 그래요. 또
사사육, 사백사십육 번.
사백사십육 번. 사사, 어, 어, 그래요. 어, 야, 바로 앞에가 있었네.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는 분무기 하나 갑시다. 분무기. 자, 자동 분무기.
삼일일 삼백십일 번.
삼백십일 번. 자동 분무기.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거 메고 일어나면 죽었다, 이제. 그 다음에 쌀 이십 킬로그램 한 포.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육십일 번.
안 계세요?
육십일 번. 하나, 둘, 셋.
육십일 번.
자, 나가리요, 이미. 어, 이제 와도 안 좋아. 자, 쌀 이십 킬로그램 다시 뽑습니다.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안 계세요?
오십삼 번. 쌀 이십 킬로그램. 자, 한 번 더 갑니다. 오십삼 번. 하나, 둘, 셋. 아다. 그렇게 단합심이 잘 돼. 놈 보낸 데는 하여간 일 등이야, 일 등. 자, 한 번 더 갑시다.
삼일, 삼칠육, 삼백칠십육 번.
삼백칠십육 번. 어?
오, <laughs> 축하합니다.
진짜요?
아니요.
아, 저거 패랭이 맞지? 금방 여기 패랭이 옷 입었던 사람. 삼칠육.
삼칠육. 안 계세요? 어.
아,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해요.
아이고, 쌀 이십 킬로그램. 아, 햅쌀 이십 킬로그램. 야, 무거워서 못 들고 가면 거기 봉고차에서 실어놔. <laughs> 자, 근데 이제 또, 또 무거운 거 또 가야 돼. 소금, 소, 아니, 잠깐만.
삼사이.
상품을 많이 줘야지. 여보, 왜 그래? 자, 뭘 줘야 돼? 어. 소금 이십 킬로그램 다섯 포대 갑니다. 아니, 본인한테 소개라니까 나한테 소금 굴고 말아. <laughs> 소금 이십 킬로그램 다섯 포대. 자, 갑니다. 뭐, 처음에
삼사이, 삼백사십이 번.
삼백사십이 번 천일염입니다. 삼백사십이 번. 자, 좀 있으면 김장철 돼 가는데 소금 필요할 거예요. 소금. 삼백사십이 번 맞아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또 뽑아봅시다. 네 번 남았어.
삼칠오, 삼백칠십오 번.
삼백칠십오 번. 삼백, 삼백칠십오 번.
삼칠오,
어, 아이고, 혹시 무거워서 못 들고 가겠어 음향실에 놔둬요. 내가 우리 집 가져가도 되니까. 삼백칠십오 번 맞아요? 어, 그래요. 아유, 번호는 버리지 말고 또 들고 있어요. 어. 또
일육팔, 백육십팔 번.
백육십팔 번. 천일염 이십 킬로그램. 자, 김장철에 요긴하게 쓰십니다. 천일염 이십 킬로그램.
자, 안 계세요?
자, 백육십팔 번. 하나, 둘, 셋. 아, 아유, 그리고 신안 천일염 좋은 건데. 어디? 아니, 어디 가서 오줌 누다가 이제 왔디야? 어, 이제 그러면 한 퍼만 더 뽑으면 되는가요? 두 퍼 남았어요. 그 두 개 더 갑시다.
자, 사사이, 사백사십이 번.
사백사십이 번. 사백사십이 번. 아니, 못 들고 가면 여기다 놔두면 다 내 건데. 사백사십이 번. 어디? 와, 축하드립니다. 자, 한 퍼 더 갑시다.
축하드립니다.
한 퍼 더. 야, 오늘 선물 크다 정말. 하나 더 갑시다. 무거워도 좋으면서.
칠공, 칠십 번.
칠십 번. 칠십 번. 자, 신안 천일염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칠십 번. 이거 우리 저기 있잖아요. 문내 발전위원회 우리 회장님하고 사무국장님이 지고 오면서 혼나서 이거 무거워서 다 등짐에서 가져왔잖아.
축하드립니다.
칠십 번 맞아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수고해 주신 우리 박신혜 가수님께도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아유, 어쩌면 저렇게 이쁠까이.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요번에는 어, 또 요번에 나오실 분은 아마 좀 특별하신 분이십니다. 군생활을 삼십육 년을 하셨다 그래요. 군생활을 삼십육 년 하시고 전역을 하셔서 어, 우리 문내면으로 귀촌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또 지역에서 여러분들하고 봉사를 하며 사시고 계시는 조동성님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도가 내가 울리 대한 내가 왔나 우편은 편지 속에 하는 세월 묻어놓고 지금 나 사랑 나그네 되어 칠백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못 본 채 아래 못 본 채 반겨 죽으려마. 대문으로 내가 왔다 부병우야 내가 왔다 불쌍한 덮봉투에 너의 얼굴 그리다가 눈보라 쉬던 밤 달도 없던 밤 울면서 떠난 길을 돌아왔다고 못 본 채 하네 못 본 채 하네 반겨 주려마.
어유, 대단하십니다. 자, 마이크는 저쪽으로 누 맘대로 앵콜이요. 어, 어, 가만 보니까 전부 가짜 팬들이네. <laughs> 진짜로? 아따, 전부 오늘 막걸리 한 잔씩 얻어먹고 오셨구만. 야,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즐거우신가요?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오늘 행사 너무 멋지게 준비해 주신 우리 문내 발전협의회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정말 그 일선에서 제일 고생하신 우리 문내 발전협의회 박훈동 회장님을 잠깐 모셔서 인사말과 함께 여러분께 또 행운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 잠깐만 올라와 주시죠.
자, 우리 박훈동 회장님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 계셔? <laughs> 우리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어, 오고 계셔? 아이고 세상에, 원래 그 바쁘신 분이 돼가지고 인사하실 분들이 많아갖고, 어. 아유, 정말 듬직한 우리 박훈동 회장님 무대에 올라오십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일, 아니요, 아니요. 여기 정해진 건 있어요. 여기 일단 인사 한마디 하시죠. 어, 이제 추첨통은 이쪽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밤이 이렇게 깊은데도 이렇게 집에도 안 가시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우리 문내면 발전을 위해서 하여튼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또 심사위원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아유, 자, 회장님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일단은 자동 분무기 두 대를 뽑아 주십시오.
자동 분무기 와, 이 비싼 건데.
예, 겁나게 비싼 거. 아까 그보다 더 좋은 거예요, 요거는. 어, 아까 자동 분무기는 조금 싸고 요거는 조금 더 비싼 거예요. 어. 자, 직접 발표하시죠.
백오십이 번.
백오십이 번
이거 사십만 원짜리입니다.
사십만 원짜리 자동 분무기 백오십이 번. 자, 안 계세요? 백오십이 번. 한 번 더 부르고 백오십이 번. 하나, 둘, 셋. 다시 뽑아야 돼, 회장. 어, 요건 나 주시고 이제. 어? 있어요? 어디가 있어? 어디? 어디가 있어? 백오십이 번이. 어, 어, 진짜네? 꼭 나가리 한 대에 나와. 입장 곤란하게. 자, 자, 회장님 하나 더 뽑읍시다.
예, 축하합니다.
자, 사십만 원짜리 전동 분무기입니다. 자동 전동 분무기 충전식.
백구십구 번.
백구십구 번. 백구십구 번. 자, 번호가 맞으시면 그, 크게, 크게 대답을 외쳐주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백구십구 번. 아따, 단박질 잘한다.
예.
이쪽으로 쉬, 어, 어, 맞아.
예, 축하합니다.
자, 자, 요번에는 제초제 다섯 분. 아, 제초제 다섯 박스. 아, 예. 나는 가끔가다 목마르면 이거 한 병씩 마셔, 내가. 어, 너무 갈증에 좋더라고.
이백팔십이 번.
이백팔십이 번.
이백팔십이 번.
재오라고 불러요.
안 계세요? 이백팔십이 번. 와따, 그, 그, 세상에 그 무거운 걸 이제 어떻게 갖고 가려고. 또 더 갑시다. 어, 이제 하나 나가서 네 개 더 가야 돼.
백오십일 번.
백오십일 번. 백오십일 번. 어, 저기 나오시네. 백오십일 번. 예. 자, 이제 두 개 나갔으니까 세 개 남았네요. 자, 제초제 계속해서 갑니다.
자, 이백사십사 번.
이백사십사 번. 이백사십사 번. 저기 나오시네. 아이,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두 개 더 가야